언젠가부터 우병우는 우리의 out of 안중이었잖아요. 뭐 구속 대가 말가 씨, 막 저런 양아치 이런 느낌이긴 한데 계속 재판을 불구속 상태에서 하고 있어요. 근데 여덟 개 혐의를 전부 다 부인했습니다. 여러 가지 의혹들이 있잖아요. 뭐 직권남용, 뭐 강요, 직무유기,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모든 혐의가 여덟 개인데 그것들을 다 부정했고요. 이제 이런 게 이제 의리 없는 대표적인 칼제비의 어떤 뒷모습 같은 거잖아요. 내가 잘못한 건 없고 내가 한 건 다 박근혜 씨가 시킨 거야. 박근혜 씨가 뭔데? 나한테 시켰잖아. 내가 나는 정말 잘하고 싶었다고 이제 이런 이런 식인 거야.
근데, 근데 우병우가 지가 부정을 하고 싶어도 부인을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게 위증이 하나 있죠. 청문회에서 위증한 거 있잖아요. 그 세월호 참사 당시 그 해경의 대응이 적절했는지 검찰이 수사했을 때 그 우병우가 수사팀에 압력을 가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그 청문회 때 분명히 그 여러 가지 방향으로 질의를 했는데도 다 부인했거든요. 근데 지금 경찰 내, 검찰 내부에서 그 증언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건 확실한 증, 그 위증이기 때문에 위증은 뭐 지가 뭐 부정, 부인하고 싶어도 부인할 수 없는 거죠. 나머지 뭐 직무유기나 직권남용이나 뭐 권리행사 방해 이런 뭐 불출, 그 청문회 불출석 이런 것들은 그다지 이렇게 그 저 형량이 많이 나오는 경우도 별로 없고 그 혐의가 입증되는 그 케이스도 별로 없거든요.
음. 음.
굉장히 애매한 그 죄들이어가지고. 그런데 위증은 굉장히 중하죠. 그리고 제가 이렇게 우병우 관련된 혐의를 쭉 찾아보면서 왜 그 포괄적 뇌물수수하고 그 뇌물수수 묵인 방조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왜 혐의가 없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게 가장 크지 않아요?
예. 왜 그게 없을까 싶어요.
그 부분은 일단 그 특검이 시간에 쫓겼고요. 제가 보기에는 특검이 시간에 쫓겼던 부분이 제일 컸고요. 그러니까 우병우는 사실은 어쩌면 범죄의 핵에 있을 수도 있는데 특검에서 제일 중요하게 봤던 거는 박근혜와 최순실이었죠.
음.
그랬기 때문에 거기에 모든 거를 역량을 쏟아부었고, 사실 이제 정부가 바뀌었으니까 머지않아 이 우병우 특검이나 아니면 서울중앙지검에서 자체적으로 조사를 해서 이거 기소를 다시 한다면 아마도 그런 부분들이 다 들어갈 거예요. 그때는 시간이 너무 쫓겼기 때문에 막바지에 연장이 되리라고 봤는데 안 되기 때문에 며칠 놔두고 벌어진 일이거든요. 우병우 건은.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미흡한 부분이 많죠.
우리가 추정하건대 주요 요직 포스트에 우병우 라인이 한 오십 명 꽂혀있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시간 쫓기는 것도 있었고 정유라 영장이 기각된 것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 예를 들면 뭐 정권이 바뀌었어. 서울지검장도 바뀌었네. 검찰이 무능해? 문재인 책임? 이렇게 갈 수 있는데 안 그래요. 그런 세팅들은 굉장히 오랜 시간이 지나야 때 바뀌고 수사가 미진했으니까 결론적으로 말해서 우병우가 결국엔 두 번씩이나 영장이 기각된 거잖아요.
예.
정유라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이게 검사들 담당자들 다 바꾸고 재세팅하고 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고요. 자기의 주군에 해당하는 실질적인 파워를 갖고 있던 사람에 대해서 수사를 제대로 했을 경우가 거의 만무하고요. 그런 얘기 나왔었잖아요. 우병우는 구속이 안 되게끔 세팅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라서 다시 뭔가 이게 이제 같은 한 사건에 대해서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우병우 구속시키는데 정권이 바뀌었으니까 또 나와 이렇게 못합니다. 어차피 검찰은 연속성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예.
정권이 바뀌기 전에 우병우를 불러서 뭔가 미진하니까 또 나와 이렇게 함부로 못한다고요. 영장 기각된 사람에 대해서 또. 그러니까 정권 바뀌기 전에 수사한 그걸 가지고 지금 재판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정유라나 우병우에 대해서는 그 자체가 저는 우병우의 파워라고 봐요. 그 불구속되는 부분에 있을 만큼은.
박범계 의원이 페이스북에 쓰신 내용이 있는데요. 판사 출신이시잖아요. 어, 페이스북에 이렇게 쓰셨습니다. 이, 이번 정유라 구속영장 불발건에 대해서 처음 이재용 부의장의 구속영장이 기각됐을 때도 밝힌 바 있는데요. 청구권자인 검사의 시각과 판단권자인 판사의 그것이 다르다는 겁니다. 당연한 이치이지요. 그러한 다름이 있는데도 검찰이 자기의 시각과 시야를 법원에 맞추려 노력하지 않고 법원의 판단 미스를 개탄하려고만 한다면 연전연패입니다. 특검이 우병우를 재청구하면 영장이 틀림없이 나온다고 했으나 다시 기각되었죠. 그러면 법원을 성토만 하면 해답이 나올까요? 지난 수개월 동안 간단 없이 달려온 국정농단 수사였습니다. 수사의 주체와 방법도 그때마다 달랐고 판단도 달랐습니다. 검사와 특검의 차이보다 수사기관과 검, 법원의 차이는 더 큽니다. 이제라도 전체와 세부를 함께 복귀하고 법원의 공판 초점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특히 기소된 박근혜, 최순실 등의 변호인들이 방어 논리가 곧 검찰의 약점이라 생각하고 이를 보강하는 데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정유라는 지난 몇 달간 오로지 본인이 살 길이 무엇인가만 연구하였을 텐데 영장을 청구한 검사는 그러지 않았을 것은 뻔하지요. 특검과 특검보의 공소유지는 절실한 쪽이 이긴다는 것은 지난 대선에서 우리는 똑똑히 보았습니다.
어허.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중요한 말씀하셨어요.
예.
정유라는 직업만 파고 공무원인 검사들은 그 중에 하나잖아요.
네.
누가 농담처럼 그런 말 하시더라고요. 근데 재밌었어요. 검찰이, 음모론인데요. 검찰이 정유라를 놔주고 미행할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근데요, 심지어 그 말 하신 분이 정치인이었어요. 일반인 아니었다고. 그냥 뭐 허탈했는지 아니면 진심 그럴 수 있다고 보거든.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랬으면 좋겠네요.
근데, 근데 이제 이거는 농담이라고밖에 치부할 수 없는 부분은 뭐냐면, 그런데 그렇게 되면은 정유라가 불구속이 되면은 검찰이 받는 데미지가 커요. 그게 더 중요할 수도 있다. 정말 생각이 들고. 우병우, 근데 정말 치졸하다고 느끼는 건 그거네요. 그 모든 걸 박근혜 씨가 시켜서 했다. 난 잘못 없다.
우병우는요, 부당한 명령을 거부할 권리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요. 그러니까 그거는 성립이 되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지금 경찰 내, 검찰 내부에서 그 증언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건 확실한 증, 그 위증이기 때문에 위증은 뭐 지가 뭐 부주, 부인하고 싶어도 부인할 수 없는 거죠. 나머지 뭐 직무유기나 직권남용이나 뭐 권리행사 방해 이런 뭐 불출, 그 청문회 불출석 이런 것들은 그다지 이렇게 그 저 형량이 많이 나오는 경우도 별로 없고 그 혐의가 입증되는 그 케이스도 별로 없거든요.
음. 음.
굉장히 애매한 그 죄들이어가지고. 그런데 위증은 굉장히 중하죠. 그리고 제가 이렇게 우병우 관련된 혐의를 쭉 찾아보면서 왜 그 포괄적 뇌물수수하고 그 뇌물수수 묵인 방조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왜 혐의가 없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게 가장 크지 않아요?
예. 왜 그게 없을까 싶어요.
그 부분은 일단 그 특검이 시간에 쫓겼고요. 제가 보기에는 특검이 시간에 쫓겼던 부분이 제일 컸고요. 그러니까 우병우는 사실은 어쩌면 범죄의 핵에 있을 수도 있는데 특검에서 제일 중요하게
음.
언젠가부터 우병우는 우리의 out of 안중이었잖아요. 뭐 구속 대가 말가 씨, 마 저런 양아치 이런 느낌이긴 한데 계속 재판을 불구속 상태에서 하고 있어요. 근데 여덟 개 혐의를 전부 다 부인했습니다. 여러 가지 의혹들이 있잖아요. 뭐 직권남용, 뭐 강요, 직무유기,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모든 혐의가 여덟 개인데 그것들을 다 부정했고요. 이제 이런 게 이제 의리 없는 대표적인 칼제비의 어떤 뒷모습 같은 거잖아요. 내가 잘못한 건 없고 내가 한 건 다 박근혜 씨가 시킨 거야. 박근혜 씨가 뭔데? 나한테 시켰잖아. 내가 나는 정말 잘하고 싶었다고 이제 이런 이런 식인 거야.
근데, 근데 우병우가 지가 부정을 하고 싶어도 부인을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게 위증이 하나 있죠. 청문회에서 위증한 거 있잖아요. 그 세월호 참사 당시 그 해경의 대응이 적절했는지 검찰이 수사했을 때 그 우병우가 수사팀에 압력을 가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그 청문회 때 분명히 그 여러 가지 방향으로 질의를 했는데도 다 부인했거든요.
봤던 거는 박근혜와 최순실이었죠. 그랬기 때문에 거기에 모든 거를 역량을 쏟아부었고 사실 이제 정부가 바뀌었으니까 머지않아 이 우병우 특검이나 아니면 서울중앙지검에서 자체적으로 조사를 해서 이거 기소를 다시 한다면 아마도 그런 부분들이 다 들어갈 거예요. 그때는 시간이 너무 쫓겼기 때문에 막바지에 연장이 되리라고 봤는데 안 되기 때문에 며칠 놔두고 벌어진 일이거든요. 우병우 건은.
예, 예.
예, 그래서 미흡한 부분이 많죠.
우리가 추정하건대 주요 요직 포스트에 우병우 라인이 한 오십 명 꽂혀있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시간 쫓기는 것도 있었고 정유라 영장이 기각된 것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 예를 들면 뭐 정권이 바뀌었어. 서울지검장도 바뀌었네. 검찰이 무능해? 문재인 책임? 이렇게 갈 수 있는데 안 그래요. 그런 세팅들은 굉장히 오랜 시간이 지나야 돼 바뀌고 수사가 미진했으니까 결론적으로 말해서 우병우가 결국엔 두 번씩이나 영장이 기각된 거잖아요.
예.
정유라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이게 검사들 담당자들 다 바꾸고 재세팅하고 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고요. 자기의 주군에 해당하는 실질적인 파워를 갖고 있던 사람에 대해서 수사를 제대로 했을 경우가 거의 만무하고요. 그런 얘기 나왔었잖아요. 우병우는 구속이 안 되게끔 세팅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라서 다시 뭔가 이게 이제 같은 한 사건에 대해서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우병우 구속시키는데 정권이 바뀌었으니까 또 나와 이렇게 못합니다. 어차피 검찰은 연속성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예.
정권이 바뀌기 전에 우병우를 불러서 뭔가 미진하니까 또 나와 이렇게 함부로 못한다고요. 영장 기각된 사람에 대해서 또. 그러니까 정권 바뀌기 전에 수사한 그걸 가지고 지금 재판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정유라나 우병우에 대해서는 그 자체가 저는 우병우의 파워라고 보면 봐요. 그 불구속되는 부분에 있을 만큼은.
박범계 의원이 페이스북에 쓰신 내용이 있는데요. 판사 출신이시잖아요. 어, 페이스북에 이렇게 쓰셨습니다. 이, 이번 정유라 구속영장 불발건에 대해서 처음 이재용 부의장의 구속영장이 기각됐을 때도 밝힌 바 있는데요. 청구권자인 검사의 시각과 판단권자인 판사의 그것이 다르다는 겁니다. 당연한 이치이지요. 그러한 다름이 있는데도 검찰이 자기의 시각과 시야를 법원에 맞추려 노력하지 않고 법원의 판단 미스를 개탄하려고만 한다면 연전연패입니다. 특검이 우병우를 재청구하면 영장이 틀림없이 나온다고 했으나 다시 기각되었죠. 그러면 법원을 성토만 하면 해답이 나올까요? 지난 수개월 동안 간단 없이 달려온 국정농단 수사였습니다. 수사의 주체와 방법도 그때마다 달랐고 판단도 달랐습니다. 검사와 특검의 차이보다 수사기관과 검, 법원의 차이는 더 큽니다. 이제라도 전체와 세부를 함께 복귀하고 법원의 공판 초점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특히 기소된 박근혜, 최순실 등의 변호인들이 방어 논리가 곧 검찰의 약점이라 생각하고 이를 보강하는 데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정유라는 지난 몇 달간 오로지 본인이 살 길이 무엇인가만 연구하였을 텐데 영장을 청구한 검사는 그러지 않았을 것은 뻔하지요. 특검과 특검보의 공소유지는 절실한 쪽이 이긴다는 것은 지난 대선에서 우리는 똑똑히 보았습니다.
어허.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중요한 말씀하셨어요.
예.
정유라는 직업만 파고.